자, 복합 관계사입니다. 복합 관계사. 말이 있잖아요. 되게 좀 어려운데 일단 관계 대명사는 우리가 계속 말씀드렸던 대로 선행하는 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연결해주는 대명사를 통해서 뒤에 구체적 설명을 해주는 건데, 복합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요렇게만 딱 보면은 지금 어떤 느낌이 딱 들어야 되냐면 선행사가 되게 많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복합이니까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 거지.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관계 대명사를 우리가 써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야의 생긴 꼬라지는 이렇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관계대명사 who라든지 아니면 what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which라든지 요런 놈들이 딱 있고, 저 복합이라는 말을 이제 영어로 표현할 때는 뒤에 뭐가 들어가냐면은 ever가 들어가요. ever. 근데 여기서 ever가 무슨 뜻이냐면요. 뭐뭐든지예요. 뭐뭐든지. 그러니까 뭐든 상관이 없다 그런 얘기야. 뭐든 상관이 없다고. 그래서 지금 요 표를 한번 잘 보시면요. 지금 명사절하고 양보의 부사절이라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잘 보세요. 우리나라 말이 누구나 어느 것이나 무엇이나 또는 누가 하든지 또는 누가 할지라도 또는 어느 것을 할지라도 또는 무엇을 할지라도. 그러니까 딱 선행이 되어져 있는 명사 하나만 콕 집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누구든 상관없다, 아니면 어떤 것이든 상관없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표현을 얘기하는 건데 뭘 속삭이고 앉았노, 무슨 변태가. 뭐 김호찌? 자, 좋단다. 자, 어쨌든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는 건데, 그러면 보세요. 지금 여기에 anyone who라고 되어 있는 것을 whoever로 바꿨단 말이야. 쉽게 가자. anyone이 ever로 바뀌어서 일로 온 거야. 됐습니까? 그럼 앞에 선행하는 명사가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없어요.
필요 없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이 복합 관계 대명사는요, 앞에 선행하는 명사가 없습니다. 적어놔요. 앞에 선행하는 명사가 없어요. 그 자체에서 그냥 누구든지 이 말이야. 그냥 그 자체에서. 계속 내가 강조하는 겁니다. 그 자체에서 그냥 누구든지라고 얘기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이 표대로 잠깐 가볼게요. 명사절로 쓰였을 때와 부사절로 쓰였을 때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보세요. 만약에 이게 명사절로 쓰였다면은 결국은 얘가 한 문장에서 필수 요소기 때문에, 잘 들어, 필수 요소기 때문에 빠지면 문장 성립이 안 됩니다.
문장 성립이 안 됩니다. 빠지면요. 이 덩어리 자체가 빠지면. 그리고 관계 대명사기 때문에 이 단어 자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분명히 뒤에 무슨 동사 단어 있을 거고 무슨 블라 블라 내용 이렇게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한 덩어리란 말이야. 이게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저 덩어리가 빠졌는데 문장 형성이 안 되면은 저거를 명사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만약에 양보의 부사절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자, 부사절은 우리가 계속 들었던 얘기야. 필수야, 선택이야?
선택.
선택이죠. 그러면은 쟤는요, 선택에 대한 요소기 때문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그래서 빠져도 문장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문장에 지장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지장이 없다는 얘기는 저런 놈들이 빠진다 하더라도 문장 쓰는 데는 문장이 나와 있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저거를 구분해주는 대표적인 놈이 바로 이겁니다. 콤마. 잘 기억해라. 그러니까 만약에 옛날엔 이런 문제 되게 많이 나왔어요. 똑같은 whoever인데도 다음 중 쓰임이 다른 것을 골라, 이런 문제 되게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러면 걔를 문제 푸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중간에 콤마 있나 없나 확인하는 거. 근데 얘만 그러냐? 아니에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그래요. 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여러분들이 구분을 좀 잘 하거나 아니면은 왼쪽 오른쪽 약간 좀 구분해서 들어가는 것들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두 개의 예문 바로 보세요. 자, 항상 있잖아요. 저런 관계대명사에서 가까이 있는 동사가 진짜 동사가 아니라 멀리 있는 동사가 진짜 동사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끊어보자. 얘 없앴다. 질문, 문장 되나 안 되나?
네.
안 되죠. 지금 보세요. 공짜 기프트를 얻을 것이다. 이것만 딱 남았는데 누가 받을 것이라는 얘기가 없잖아. 그러면 이거는 말 그대로 필수 요소가 빠져버린 거기 때문에 이거는 생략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얘는 명사절인 거죠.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누구든지, 무슨 누구든지, 주는 누구든지 뭘 줘요? 정확한 답을. 그것도 언제? 먼저. 먼저 정확한 답을 주는 누구든지 공짜 기프트를 얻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잘 들어놔야 된다. 자, 근데 밑에 건 한번 보세요. 밑에 거는 얘를 빼볼게요. 보기에 재밌을 것이다. 그것은. 그럼 질문 들어갈게요. 여기서 그것은 뭐겠노?
몰라요.
월드컵이죠. 월드컵이에요. 보는 것은 재밌을 것이다. 이런 얘기잖아. 얘는 지금 문장 구조 잘 보세요. 얘가 만약에 해석이 안 된다 치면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고요. 얘가 보어예요.
그럼 이거 완전한 문장으로 처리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쟤는 no matter who입니다. 자, 월드컵에서 누가 이기더라도 그걸 보는 것은 재밌을 것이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보는 것은 재밌을 것이다. 그러니까 얘는 문장 처리가 된다 하는 거. 그 차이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고등학교 들어가서야 여러분들이 실제 교과서에서 볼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옛날에는 중학교 때 다 볼 수 있는 내용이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좀 문제라는 거야. 자, 그러면 복합 관계대명사는 그렇게 얘기했고, 아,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복합 관계대명사는 방금 얘기했던 대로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무조건 뒷구조는 불완전합니다. 똑같습니다. 다만 복합이란 말이 들어감으로 인해 가지고 역할이 조금은 달라질 뿐이라 하는 거. 그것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복합관계부사. 이번에는 관계부사 다음에 ever의 형태로 나왔어요. 자, 그러면 얘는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관계부사니까 당연히 시간과 관련된 거, 그리고 장소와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이유와 관련된 거, 방법과 관련된 거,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얘는 고맙게도 뭐가 없냐면 보세요. Whenever 있고 wherever 있고 however가 있어. 질문, 뭐가 없어 지금? 관계부사 네 가지 중에 whatever 아니죠?
Whatever.
Whyever가 없죠 지금. Why. 그죠?
네.
그러니까 어떤 이유든지 하는 말은 우리가 보통 명칭으로 쓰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얘도 보세요. 똑같습니다. Anytime이라고 지금 얘기를 해놓은 상태에서 지금 이게 when으로 들어갔어. 그럼 이 anytime이 뭐냐면 ever랑 같은 거야. ever랑 같은 거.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any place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지금 ever로 간 거야. 그렇게 간 거야. 자, 그런데 얘는 조금 특징이 뭐냐면요. 어차피 관계 부사기 때문에 얘는 해석을 되게 조금 잘 해줘야 돼요. 저게 시간 장소 순수하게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은 양보를 얘기하는 건지 저거는 뭐 콤마가 있고 없고를 다 떠나서요. 해석을 조금 잘 해줘야 돼요. 이건 해석이 엄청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별표 놨습니다. However. 지금부터 내가 한 얘기 잘 들어. 우리가 알고 있는 however는 무슨 뜻입니까?
그러나.
보통 however 뜻이 뭐죠?
그러나.
그러나죠. 그러나 또는 하지만이에요. 맞죠? 우리는 이걸 지금 주구장창 많이 봤기 때문에. 근데 보세요. 야의 어순이요. 지금 여기 설명은 지금 나와 있진 않는데 와, 이 중요한 걸 설명을 안 놨다고? 자, 잘 보세요. However 다음에 적어라. 뒤에 단어의 품사가 형용사, 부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어순. 이 덩어리가 하나의 짝입니다.
얘는 그러나 절대 아닙니다. 얘는요, 방금 얘기했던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의 이 뜻입니다. 쌤, 그럼 however는 그러면 지 혼자 그러나는 어떻게 구분하는데요? 보세요. 그러나로 쓰이는 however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입니다. 무조건 콤마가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제일 앞에 찍었죠. 그 다음에 문장 중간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콤마 때리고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마침표. 이렇게. 이게 그러나. 그래서 무턱대고 여러분들 however 봤다고 무조건 그러나 하면 안 된다. 이게 고등학교 가서 엄청 중요한 겁니다. 고등학교 가서 무조건 however. 지금도 솔직히 내하고 수업하는 고딩들 보면요, 한 번씩 however 쓰고 해석해보면 전부 다 그러나 캐. 전부 다. 근데 얘가 지금 콤마가 표시가 안 돼 있는데 그걸 그러나라고 하면 안 되죠. 내가 엄청 중요하게 강조하는 게 사실 이제 분사구문 때부터 계속 시작했지만 콤마 얘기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엄청나게 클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야. 그거를 생각해 주셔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이야기는 일단은 문제를 좀 보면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빡빡하게 간다. 자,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봅시다. 엄마가 요리해주는 드렁등등등은 매우 맛있대. 엄마가 요리해주는 누구든지인가요? 엄마가 요리해주는 무엇이든지인가요? 엄마가 요리해주는 장소든지인가요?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죠. 정답은 B. 왜요? whoever 들어가니까 왠지 뭐 또 뭐 잔인한 얘기 나올 것 같습니까? 자, 그 다음에 whenever comes, wherever comes, whoever comes. 자, 우리 상식적으로 comes라는 단어는 온다야.
네.
그럼 이건 뭐가 들어가야 돼? 사람이 들어가야 되겠죠. 답은 whoever. 누가 오든지 간에 문 열지 마라 이 얘기입니다. 3번. 그는 그의 랩탑을 takes 가져갑니다. 그가
Whenever.
이거는 wherever죠. 가는 장소마다 이 뜻이에요. 가는 장소마다.
뭐뭐 할
자, 그러면은 밑에 거 한번 가볼게요. 다시 푼다. 자, 괄호 안에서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내가 집에 간대. 내 개는 나를 따른대.
갈 때마다.
갈 때마다가 맞겠죠. 내가 집에서 가는 장소마다. 그럼 집안에서 가는 장소마다니까 집안에 돌아다닌다 이런 얘기야. 쉽게 말해서 그럴 때마다 내 개가 나를 따른대.
자, 그러면 wherever가 답이죠. 자, 2번. It is your birthday. 네 생일입니다. 니는 초대할 수 있습니다. 네가 좋아하는 물건이든지 네가 좋아하는 사람이든지. 어느 게 맞아?
Whoever.
Whoever가 맞죠.
Whomever.
자, 우리가 참고로 이 invite라고 하는 단어는 잘 들으세요. invite는 뒤에 목적어로 누가 많이 들어가야 되냐면은 사람이 많이 들어가야 돼. 왜냐하면 이 단어가 고등학교 가서 말씀드리지만 invite는 초대하다라고만 해석하시면 안 돼요. 요구하다, 부탁하다 이 말도 돼요. 양지훈, 내 말 듣고 있어?
네.
요구하다, 부탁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얘는요, 반드시 사람 명사가 들어가야 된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겁니다. 뭐 듣고 있다 하니까 내가 이거 끝나고 난 다음 다시 물어볼 거다, invite. 알았나, 양지훈? 자, 그 다음에 3번. 3번은 지금 보면은 dangerous라는 단어 형용사가 들어갔고 each scene이라는 명사 주어 들어갔고 was 동사 들어갔어. 그럼 아까 내가 써다 말았던 거 이거 있잖아. 형용사, 부사, 주어, 동사야. 어느 게 답이야?
However.
However죠. 그래서 각각의 장면이 위험하다 할지라도 그 영화 배우는 was not afraid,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4번은 지금 보시면 여기 아이템이라는 명사가 있고 또 주어 동사 들어갔어. 이 테이블로부터 네가 사는 어떤 아이템이든지 간에. 어느 게 맞을까요? Which일까요? Where일까요? 아이템이라는 명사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최소한 얘네 중에 하나는 이제 이 아이템을 꾸며줄 수 있는 형용사 역할이 들어가야 돼.
Which.
이게 만약에 어렵잖아요. 보세요. 그러면 ever 너무 목숨 걸지 마. Ever 빼놔놓고 생각해봐라.
Which.
Where 아이템이 맞나? Which 아이템이 맞나?
Which.
Which 아이템이 맞죠? 그래 생각하셔도 돼요. 문제 풀 땐 이거 딱 보고 난 다음에 이걸 굳이 내가 나는 지금 의미로 다 얘기했지만은 의미를 빼고 그냥 위치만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이 익숙한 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보셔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스텝 2. 자, 빈칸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 쓰시오. Hard라는 형용사가 바로 들어갔네. 아, 부사가 바로 들어갔네. 그럼 답 뭐라? However죠. 그가 열심히 했다 할지라도 그는 그의 라이벌을 이길 수가 없었다. 2번. 우리는 인터뷰를 가지기 위해서 만날 수 있다. 네가 가능한 뭐?
사람.
사람요.
나 때.
떼죠, 이거는요. Whenever. 그럼 남은 거는 whoever죠. 그러고 보세요. Welcome이라고 하는 단어가 환영하다니까 환영하다 뒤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당연히 사람이 들어가야 되겠지. 아시겠죠? 내가 야보고 welcome to 쌤마스터 이건 내가 미친 거잖아. 휴대폰한테. 알겠죠?
Intro다 intro.
잠깐만, 고압대 잘라가 써먹어야 되겠다. Welcome to 쌤마스터. 인트로. 자, 그 다음에 요거 빨리 합시다. 자, 다른 거 다 똑같아. 얘만 바꿔. 뭐야? Wherever.
Wherever.
At any time. 언제든지. 그럼 뭐 하면 되죠? Whenever. Anyone who.
Whoever.
Whoever. Anything that. Thatever 없다. 그렇다고 whichever도 아니다.
와.
Whatever. 자, 그 다음에 4번. 오디션을 보는 누구나 이 노래를 불러야 할 것이다. 오디션을 보는 누구나. 그럼 오디션을 보다가 지금 동사로 쓰였으니까 그럼 누구나부터 먼저 넣어라. 누구나. 누구나.
Whoever.
Whoever. 그 다음에 여기 오디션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 오디션에 s가 들어가야 될까요? 아니면 그냥 쓸까요?
그냥.
그냥 쓸 것 같으면은 이용하라 소리를 안 했겠죠. 얘 s 들어가야 됩니다. 복합관계대명사는 어느 누구든지라고 해서 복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한 명 아무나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단수 취급해야 돼. 그 다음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럼 무슨 일 뭐겠노? 복합관계 그렇죠.
What?
Whatever. 그 다음 일어나다, 발생하다. Happen. 요거는 그럼 S 넣어요, 안 넣어요?
안
넣습니다. 2연패. 3번. 네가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폭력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그럼 아무리 화난. However, 그렇지. 그러면 however 다음에 형용사 들어가야 되니까 뭐 들어가야 돼요? 화가 난.
Angry.
Angry. 그 다음에 네가 you.
U.
그 다음 be동사 뭐야?
E.
You be야.
R.
Are이겠지. You be는 삼국지에 나오는 거고. 자, 그 다음 4번. 내가 벤을 만날 때마다, 만날 때마다, 때마다, 때마다.
N.
Whenever. 그 다음 주어 내가 I. 만나다 동사.
Easy.
여기 있잖아, meet. 그 다음 누구야? 벤. 자, 숙제 냅니다. 숙제는 워크북에 있는 복합 관계사에 관련된 내용하고요. 그 다음에 126페이지부터 131페이지까지 안 풀었던 거 있죠? 안 풀었던 거? 그것들마저 풀어오시기 바랍니다.
126에서 131이요.
예. 워크북은 목요일 날 추가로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워크북은 복합 아니에요?
워크북 숙제 아닙니다.
아, 숙제 아니에요?
예. 벌써 하셨어요?
아니요?
끝. 수고했습니다. 발길이.